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오늘은 질병 고통 없는 건강한 노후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라는 주제로 진행되었던 맨발건강문화축제에서 있었던 신상진 성남시장님의 축사를 중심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신상진 성남시장님이 성남시 관내에 열한 개 황토조성길을 조성한 그 배경에 대해서 함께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들 하세요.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맨발 걷기를 정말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또 저에게 부족한 게 많은데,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이게 저에게 감사패라는 소중한 또 이렇게 어, 감사패까지 주신 우리 성남시 맨발걷기 운동본부 성남시 지회 예, 황희라 회장님과 또 지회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좀 잘, 어, 좀 시민을 위해서 일해달라는 그런 뜻으로 알고 이게 잘 노력, 앞으로 노력하겠다는 예, 각오를 또 새롭게 합니다. 예, 저는 이제 맨발 황토길을 처음에 그 시장 되기 전에요. 그 동네 분들이 그 대전 쪽에 계족산인가요? 저는 아직 못 가봤는데 거기들 이렇게 갔다 오셨다는 분이 가끔 계세요. 그래서 아니 그 맨발 황토길이 뭐 거기만 있어야 되냐? 우리 성남이 큰 도시에 왜 없, 없어야 되냐? 그래서 제가 시장이 되고 난 다음에 조성을 해서 우리 또 담당 공무원들이 아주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가 맨날 빨리빨리 해가지고 아주 그냥 신속하게 해서 작년에 여섯 개, 올해 다섯 개 해서 총 열한 곳을 이제 조성을 했죠. 근데 이곳 계신 중앙공원, 저 작년에 저기 개장을 했는데 바로 이 자리에서 개장식을 했어요. 근데 저기가 저도 몇 군데 이제 다 개장식을 다 가봤어요. 근데 가보면 여기가 굉장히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다니시는 분들한테 어, 어디 사세요? 전 당연히 이제 성남 분당 이런 데 사시는 줄 알고 어디 사세요? 했더니 용인에서 왔다고 또 그러세요. 용인에서 오신 분들 계시죠? 그거 봐요. 용인도 황토길 있는데 왜 여기까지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좋대요. <laughs> 좋은데. 그래서 어, 우리 성남의 황토길이, 저는 또 우리 박동창 맨발 걷기 국민운동 중앙본부에 우리 회장님께 또 많이 또 우리 어, 말씀도 듣고 또 우리 성남시에서 시민 대상으로 한 육백 명 시청 온누리홀에서 또 이렇게 한번 우리 특강도 우리 박 회장님 모셔서 특강도 들어보고 여러 가지 그런 걸 쭉 해왔는데, 어, 저는 저희 집사람도 어, 올해 일월 달에 폐암 수술을 했어요. 분당 서울대에서.
성남시장님 부인도 폐암 수술을 받고 열심히 맨발 걷기를 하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암 치료까지 하고 너무 이제 힘들어해서 항암 치료 중간 도중에 이제 그 율동공원 분당서울대학교 가깝고 뭐 여기 이런 데를 와서 이제 그 겨울이었잖아요. 근데 율동에 겨울에도 걷게 돼 있죠. 그래서 거기를 이제 저하고 같이 다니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황토길 걸으면 잠도 잘 오고 굉장히 좋다고 하면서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요새는 이제 혼자 다녀요. 그래서 참 좋은가 보다. 저도 이렇게 옆에서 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 또 맨발 걷기 하시는 이제 시민들, 동호인들이 점점 많아지시는데 그런 그, 어, 를 우리 도시에서 그런 여건을 좀 편하게 좋게 이렇게 만드는 게 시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시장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앞으로 저는 대장동에, 원래는 우리가 모든 동에 오십 개 동 성남에 다 만들 수는 없잖아요. 오십 개. 하나 만드는데 한, 한 오, 육, 오, 육억 듭니다. 육억. 그래서 작년에 한 오십억 정도 이렇게 썼어요. 근데 동네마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좀 다니시기 접근성이 좋은데, 그렇게 했는데 대장동이라고 아시죠? 저 운중동 저 터널 지나가서 거기 또 별동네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또 해달라세요. 그래서 아, 여기는 정말 필요하다. 동은 운중동이지만 거긴 또 좀 구조적으로 필요한 동네 아닐까 해서 거기도 이제 빨리 이제 지금 그 내년 본 예산 말고 바로 아마 해서 아마 올해 안에 거기도 이제 만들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여튼 우리 성남이 이 맨발 그리고 또 힐링 건강도시, 제가 이제 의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또 독감 예방접종도 하셨나요? 성남은 다 무료예요. 애기서부터 어 뭐 모든 구십이만 시민이 모두 이제 무료고, 무료라는 게 공짜로가 아니라 공짜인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집단 면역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그전에는 삼십칠 퍼센트가 접종했다가 어 작년부터 무료로 했더니 오십 퍼센트가 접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집단 면역률이 높아서 작년에 성남 시민의 독감 발생, 발병률이 칠 점 칠 퍼센트, 어, 수원, 용인 이런 데는 구 퍼센트가 넘었어요. 발병률이. 그리고 시가 좀 낮아졌죠. 그래서 하여튼 저는, 어, 우리 시민들께서 맨발로 걷고 또 예방접종도 좀 편하게 맞으시고 이렇게 해서, 어, 건강을 지키시는 거를 저 시-, 성남시 이끌어가면서 제일의 모토로 건강도시 그리고 힐링. 여기 공원에 보면 벤치가 참 별로 몇 개 없죠. 그 유럽 같은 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원에 벤치가 아주 그냥 너무 많아요. 그렇죠? 쓰레기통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성남시는 이게 뭐 전국적인 현상 같아요. 우리나라가. 예. 그래서 내년 예산을 지금 한참 시에서 짜고 있어요. 그 벤치를 제가 수천 개 놓으라고 그랬어요. 탄천에 쫙 놓고 공원에 놓고, 성남시 그러고도 남을 돈이 있는 도시예요. 여러분이 세금을 많이 내셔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힐링과 건강, 또 맨발은 도전. 저도 이게 오자마자 도전을 했어요. 그랬더니 발이 좀 까실까실하고 좀 여기가 좀 뾰족한 게 많이 있네요. 어, 근데 해보니까 이제 그 느낌이 없어져요.
도전하는 거예요. 좋아지고, 예, 그리고 또 자연과 함께하고 인간의 본성이고 그런 것 같아요. 또 공자님 앞에 문자 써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맨발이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앞으로 당뇨 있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또 파상풍 이런 거 산에 다니실 때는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성남이 여러분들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보탬되게 우리 시정을 펼쳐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행사 축제 축하드리고 많이 맨발 걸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장 운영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지역난방공사하고 엠오유를 그 사장하고 맺었어요. 성남시청에서. 그래가지고 어, 그것도 시, 그 지역난방공사 사장이 또 국회의원 할 때 제가 잘 알던 후배예요. 정용기 사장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엠오유를 맺고 열 배관에서 좀 물을 빼가지고 뜨뜻한 물이 나오게. 그래서 여기는 율, 율동은 뜨뜻한 물은 안 나와요. 화장실 가서 씻어야 돼요. 근데 화장실 가면 여러분이 씻으니까 이 뜨거운 뜨뜻한 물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미지근해져서 그냥 이게 그렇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죠. 근데 여기는 뜨뜻한 물이 아예 나와요, 이제. 그래서 물값은 시가 월 이백만 원 내고, 근데 이제 배관공사 이런 거는 지역난방공사에서 해주기로 했고, 그래서 올겨울에는 여기 뜨뜻한 물이 나오고, 겨울에도 아, 지금 나오죠. 그러니까 겨울에 여기를 이용할 수 있게 더 추가할 거예요. 그럼 겨울에 추가해서 하시려면 지붕 있고 비닐 같은 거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계획이 미리 있는데 어, 뒷북 치셨어요. 다 할 거예요. <laughs> 예, 그렇게 할 거예요, 여기요. 그리고 우리, 우리 풍로시 사업소 공원과장님, 프로, 요, 저 율동하고 여기하고 또 한 군데 어디? 희망대공원이라고 있죠? 거기에도 겨울에 다닐 수 있게 거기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세 군데죠, 그렇죠? 세 군데. 여기 지붕 안 됐다는데? 아, 여기 지붕 돼 있대. 안 가보셨나 보다. 오십 미터만? 아, 겨울에 오십 미터만 할 거예요? 너무 짧아. 요. 아, 글쎄. 그 길이를, 길이를, 아, 백오십 미터 한대요. 근데 왜 하는 중이래요, 공사. 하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백오십 미터면 전체를 뭐 사백 미터 다 하면요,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그래요.
오늘 신상진 시장님께서 그동안 황토길 조성 경과와 앞으로의 개설 및 지원 계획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메시지를 통하여 성남 시민들의 건강과 힐링의 메시지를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열심히 맨발 걷기를 통해서 일상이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보다 빠른 건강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백세 건강 영차!